자, 이제부터 이제 공간좌표에 대해서 좀 설명할게요. 공간좌표는 뭐냐면 말 그대로 좌표, 평면좌표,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건 평면좌표예요. X, Y 평면이라고 하는데 X축, Y축 있었잖아. 맞습니까? 거기에 얘 X축, Y축 항상 수직이었어요. 맞습니까? 그러면 여기와 여기에 각각 수직인 이런 Z축을 하나 더 만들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좌표 찍으면 돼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니네들한테 내가 이, 이쪽이 양의 방향, 이쪽이 양의 방향, 이쪽이 양의 방향이라는 얘기거든요. 괜찮습니까? 그럼 내가 여기서 이제 삼 일이다. 그럼 니네 엑스와이 평면 삼 일은 삼 일 찍어갖고 이렇게 점 찍잖아. 맞습니까? 근데 여기다 만약에 삼 일 오가 있다. 그럼 뭐야? 얘를 위로 오만큼 올리면 돼요. 돼요? 무슨 얘기냐? 얘가 삼이고 얘가 일이고 얘가 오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직육면체를 그리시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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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은 요 점이 바로 뭐야? X축으로 삼, Y축으로 일, Z축으로 오. 됐습니까? 네. 그러면 이제 좌표 찍는 건 알았으니까 그럼 X축 위에 점은 그러면 어떻게 나올까? 그럼 A, 영, 영이라고 하면 돼요. 됐습니까? 됐죠? Y축 위의 점은요? 영, B, 영 이렇게. Z축 위의 점은 영, 영, C 이렇게 하면 돼요. 됐어요? 그러면 내가 엑스와이 평면 위의 점은 그러면 니네 생각해봐요. 엑스와이 평면이라는 건 Z가 없다는 얘기예요. 맞습니까? Z가 영이라는 얘기예요. A, B, 영 이렇게. 괜찮죠? 어려운 거 없죠? 그죠? 좌표가 니네들 공간도형 되게 어렵다가 갑자기 훅 떨어져요, 얘가. 왜? 그냥 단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상에 있던 점과 좌표 직선의 방정식만 알고 있으면, 게다가 중학교 일 학년 때 했던 좌표 평면을 알고 있으면 그럼 쉬워져요. 그 다음에 와이제트 평면은요? 뭐? Y하고 Z만 나오고 A 얘는 영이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럼 엑스제트 평면은요? 얘는 X하고 Z만 남기고 얘는 영이 된다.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럼 여기서 공간이라는 거는 여덟 공간으로 나눠져요. 여러분들 엑스와이 평면은 일, 이, 삼, 사, 삼, 일, 일, 이, 삼, 사, 삼 이렇게 나왔잖아. 맞습니까? 얘는 공간이 여덟 공간이 나오거든? 그러니까 니네 이 공간을요, 가운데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위에서 이렇게 잘랐어. 그러니까 직면체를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있는데 얘를 이렇게 자르고 그러면 이, 이게 나눠지겠죠. 그죠? 맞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잘랐어. 이렇게 자르면은 얘가 나눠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자르냐? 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어떤 평면일 때 이렇게 이렇게 앞에서. 됐습니까? 그럼 몇 공간이 몇 개 나와? 여덟 개의 공간이 나오는 거야. 이해돼요? 여덟 개 공간. 그래서 모두 다 플러스인 구간을 제 십팔 공간, 모두 다 마이너스인 건 제 팔십팔 공간, 일, 사 분면, 이, 사 분면, 삼, 사 분면, 사, 사 분면 이렇게 얘기했지. 네 개 나눠지는 면이 사 분면이라고 그 중에서 일, 이, 삼, 사를 한 거야. 얘는 여덟 공간 하니까 팔 공간이라고 해요. 그 중에 일, 팔 공간, 팔, 팔 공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이해돼요, 무슨지? 어, 뭐 그까지는 필요 없고 일단은 요렇게 여덟 공간으로 나눠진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자 그러면 가장 먼저 여러분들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먼저 구했어요. 맞습니까? 내가 A라는 게 A, B, C가 있고요. B라는 게 뭐 E, F, G가 있어. 이 두 점 사이의 거리 어떻게 구할까요? 그럼 내가 물어볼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어떻게 구해요? 이거 제곱 더 이거 제곱 더 이거 제곱 하겠죠. 그죠? 맞습니까? 영, 영, 영에서 여기까지 거리 어떻게 구해요? 이거의 제곱 더 이거의 제곱 더 이거의 제곱. 맞습니까? 얘도 똑같아요. A 마이너스 E의 제곱, B 마이너스 F의 제곱, C 마이너스 G의 제곱, 루트. 됐습니까? 학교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르쳐줘요. 뭐야? 이 하나가 더 늘어난 거예요, 그냥. 단지 그것뿐이에요. 그럼 중점 어떻게 잡아요? 중점 어떻게 잡아? 더해서 나누기. 세 점 있을 때 삼각형 무게중심 또 잘하더만 아까 무게중심 어떻게 잡는다고?
다 더해서 삼.
삼. 그럼 얘 세 개가 나오겠죠, 그죠? 맞습니까? 얘를 뭐 피큐알이라고 한다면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 얘는 그냥 삼분의 A 더하기 E 더하기 P, 삼분의 B 더하기 F 더하기 Q, 그 다음에 삼분의 C, G, R 이렇게 됐습니까? 그럼 중점은 에이비의 중점은 얘는 이분의 A 더하기 E, 이분의 B 더하기 F, 이분의 C 더하기 G 이렇게. 내분점도 구할 수 있겠죠? 똑같아요. 내분점도. 외분점도 똑같고. 그건 소개 안 할게요. 괜찮습니까? 할까? 에이비를 X 대 Y로 내분. 그럼 어떻게 한다고? X 플러스 Y분의 엑스비 여기 있다. 엑스이 그 다음에 와이에이 콤마 얘는 X 더하기 Y분의 엑스에프 와이비 그 다음에 X 더하기 Y분의 엑스지 와이씨 됐습니까? 그 다음에 외분하면요? 외분하면 똑같아요. 이것도 마이너스만 붙이는 거예요.
안다스토?
네.
네, 그거예요. 그래서 이 점과좌표는요, 딱 그거 외에는 없고요. 자, 그러면 내가 대칭 이동을 할 거야. 니네 엑스와이 평면에서 X축 대칭하면 뭐가 바뀌었어? Y만 바뀌었죠. 맞습니까? 내가 이 점을요, 엑스와이 평면에다 대칭하면은 뭐가 바뀌어요? 엑스와이 평면에 대칭하면 Z좌표가 마이너스 오로만 바뀌어요. 맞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부터 한번 볼게요. 자, A가 A, B, C가 있는데요. 얘를 엑스와이 평면 대칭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어떻게 한다고? 엑스와이 평면에다 대칭하면 Z만 바뀌어요. 알겠습니까? 이거에 반대되는 거. 그래서 A, B, 마이너스 C. Y, Z 평면에 대칭하면 Y, Z 빼고 나머지 A만 마이너스로 바뀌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우리 X축 대칭하면 Y가 마이너스 Y로 바뀌었잖아요. 맞습니까? 얘는 평면이야. 제트엑스 평면하면 얘는 뭐야? X, Z만 빼고 나머지 얘만 바꾸는 거예요. 괜찮습니까? 그러면 X축 대칭하면 어떻게 될까요? 좀 생각해봐. X축을 대칭해.
A, 콤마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어, A, 그렇죠. X 빼고 나머지 다 마이너스. Y축 대칭이면 A, 마이너스 A, 아, 뭔 거야 지금. Y축 대칭이면 뭐야? Y만 빼고 나머지 다 마이너스. B만 빼고 나머지 이렇게. 괜찮습니까? 저도 이거 외우진 않아요. 그냥 머릿속에 생각만 하고 있는 거야. 괜찮습니까? Z축이면 뭐야? 뭐만? C만 놔두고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 이렇게. 안다스토?
네.
오케이. 우선 여기까지 정리 한번 해주실까요? 어렵진 않죠?
네.
어.